유한양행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최근 유한양행 어려운 조정장 정말 잘 견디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유한양행 8월 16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2분기 실적을 분석한 자료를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최근 비만 치료제 진행 상황까지 낱낱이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유한양행 종목을 매수하신 것 정말 잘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저는 유한양행이 5,700원일 때부터 추적 관찰했습니다. FDA 심사를 하기도 전인데요. 회원분들께 영웅문으로 재무차트 보는 법, 보조지표 설정하는 방법을 촬영하면서 저의 매수가가 보일 겁니다. 그만큼 오래전부터 종목을 많이 봐오던 사람은 그 종목과 가까워집니다. 최근 하락장으로 근심하셨을 여러분들의 마음이 편안해지실 수 있도록 제가 특급 정보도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유한양행 2분기 실적 전망부터 말씀드릴게요. 최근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유한양행은 실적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8월 16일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여러분들께 미리 유한양행의 실적을 공개하는 이유는 지금 하락 조정을 받고 있는 주가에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지만 2분기 실적은 정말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2분기 매출 5,903억 원, 전년 동기 대비 11.7% 증가, 영업이익 또한 급증했습니다. 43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34.6% 증가. 실적을 견인할 수 있었던 건요, 렉라자의 글로벌 매출이 159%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제약바이오에서 기술 이전을 통해서 매출이 증가하고 수익을 낸 것을 milestone이라고 부르는데요. 처음으로 종근당에서 milestone이 나왔습니다. 노바티스를 통해서 69억 원 수령 예정인데요. 2분기 실적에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럼 2분기에 159%의 성장을 보여줬던 유한양행 렉라자의 경우를 볼까요? 존슨앤존슨으로부터 기술료 무려 277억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종근당의 4배 가까운 수입이 예상되는데요. 유한양행의 2분기 실적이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유한양행은 비만 신약 개발 중에 있습니다. 공동으로 개발 중인 회사는 GPCR이라는 회사인데요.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코스닥 예비심사를 자진 철회하고 유한양행과 비만 치료제를 공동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GPCR 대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임상이 마무리되면 기술 이전을 준비하고 있다고요. 또 다른 기사를 하나 더 가지고 왔습니다. 유한양행은 임플란트 전문 업체 신흥과 MOU를 맺었습니다. 신흥은 치과 분야 최장수 기업입니다. 왜 갑자기 임플란트 분야와 MOU를 맺었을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집에 정식으로 등록하진 않았지만 대통령 후보 때 강조했던 공약입니다. 여기서 임플란트 공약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다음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병원, 약국, 의료계도 소비 쿠폰을 기대한다. 여기에 치과의사협회도 민생회복 쿠폰으로 치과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아 미백, 부담 없이 치과 치료를 받으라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좀 퍼즐이 맞춰지지 않습니까? 그만큼 주식시장은 정보에 빨라야 합니다. 제가 여의도에서 어렵게 보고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트럼프 행정부 빅파마들의 의약품 관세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만약 의약품 관세 부과가 현실이 되어도 영향을 받지 않는 국내 기업을 하나하나 분석해 놨습니다. 그리고 빅파마 출범 이후에 미국 내 생산시설 투자에 관련해서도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술 이전을 준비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업체에 대해서 기술 이전 현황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ABL 바이오도 보이고요. 바이오 기업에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임상 발표 내용도 보고서에 있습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바이오 기업 일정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너사도 있죠. 여기에 유한양행이 있습니다. 다른 바이오 업종의 파이프라인과 주요 일정과 임상 발표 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단에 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010-5965-3777. 이 번호로 유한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보고서의 원본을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식 오래 해보셨겠지만 차트만으로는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늘 재료가 붙어야 됩니다. 제가 이 특급 재료 무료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드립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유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특급 재료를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보고서 원본을 받아보시고 앞으로 실적 발표와 비만, 임상 관련해서 발표가 나올 텐데 여러분들 미리미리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특급 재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그럼 유한양행 차트를 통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5거래일 연속으로 하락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공포스러운 신저가를 달성했는데요. 이 차트를 보면 누구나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의 심리였을 겁니다. 이 거래는 정규장이 아니라 넥스트 거래에서 발생한 겁니다. 제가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주 전에 올려드린 한택이란 종목인데요. 어떻게 분석을 해드렸는지 짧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죠? 왜 이런 차트를 만들었을까요? 넥스트 거래에서 이렇게 흐름이 나온 거예요. 30분 번호로 보시면 신저가를 달성하도록 둡니다.
8시에 바로 신저가에서 누군가 매수를 합니다. 올라온 매물대를 다 싹 다 먹어버렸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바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매물을 싹쓸이 해버리거나 의도적으로 밑으로 던져서 누군가 잡은 거예요. 이 가격권에서 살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산 거예요. 아, 좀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바닥 구간 대비 58%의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이제 좀 마음이 놓이시나요, 여러분? 다시 유한양행 차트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똑같이 58%의 선을 그었는데요. 그 가격권 신고가 부근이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한양행의 실적 발표까지 앞으로 2주 정도가 남았습니다. 세력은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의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 노력을 할 텐데요. 앞으로 세력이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매수가 매도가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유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앞서 특급 재료 리포트와 함께 제가 매수가 매도가 잡아서 한택같이 58%의 수익이 날 수 있는 특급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프닝에서 설명드렸던 유한양행 6만원대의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이 까만 선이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까만 선이 밑으로 한번 내려와주고 횡보를 했는데요. 이 부분을 넓게 보시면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급등을 뽑아주는 시그널이었습니다. 어림잡아 봤을 때도 164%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 급등 시그널은 제가 연구한 세력선입니다. 최근 이 세력선이 다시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여러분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바로 아실 겁니다. 유한양행의 주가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시면서 종목 발굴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연구한 이 세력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이 세력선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58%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준 급등 시그널, 제가 연구해서 개발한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 밑으로 내려와주면 세력은 어김없이 주가를 상승시킵니다. 오른쪽 원을 보시면요. 매집을 완료하고 세력선이 내려간 이후에 4연상이 나왔습니다. 기존 회원님들은 300만원에 받아갔던 이 급등 시그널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7이 3개입니다. 010-5965-3777 문자로 세력선 남겨주시면 선착순 딱 100분에게 300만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이 세력선을 전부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시그널을 받고 편안하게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되어드리겠습니다. 010-5965-3777 문자로 세력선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